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주니튜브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가 업데이트 했습니다. 화동귀와 가면귀, 사일런스하피 전과 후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날 방해하지 마!
오늘도 역시 고스트 탐지기를 이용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작동! 시즌 쓰리 나와주세요. 시즌 쓰리! 시즌 쓰리! 고스트볼 더블 X 나왔습니다. 그럼 현우의 고스트 탐지기를 사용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탐지기에 누가 나올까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제발 한 번에. 보이세요? 보이세요? 한 번에!
문 좀 열어주세요.
화동귀 나왔습니다. 화동귀. 우와. 아, 화동귀는 이렇게 녹색으로 생겼습니다. 화동귀. 한 번에 역시 고스트 탐지기가 최고입니다. 한 번에 화동귀 나왔습니다. 자, 그럼 화동귀. 화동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동귀. 화동귀. 화동귀는 A급이네요. A급 화동귀는 잡아보도록 할게요. 역시 고스트 탐지기가 아, 너무 좋아요. 금방 잡아. 이래서 화동귀 잡았습니다. 화동귀 포획. 내 작품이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화동귀 포획했고 소개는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탐지기 실행. 자, 이번에는요 사일런스 하피가 있을까요? 악창기, 슈파카브라, 이무기, 웬디고, 사일런스하피 후! 사일런스하피 후! 와, 바로 또 사일런스하피 후가 나왔습니다. 그럼 사일런스하피 후부터 잡아보도록 할게요. 사일런스하피 후는 C급이네요. 와, 되게 무섭게 생겼네. C급이니까 이걸로 잡아야지. 오, 팔 초, 팔 초, 팔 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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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이렇게 사일런스 하피도 포획 완료! 사일런스 하피 C급 포획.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자, 이번엔 사일런스하피 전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올까요? 이무기, 정목기, 사일런스하피 전! 오, 사일런스하피 전이 나왔습니다. 그럼 사일런스하피 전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일런스하피 후 다음에 바로 전이 나왔어요.
C급이니까 이렇게 보면서 잡기 위해서 이걸로 잡을게요. 아, 사일런스, 사일런스하피 후가 나오고 바로 또 사일런스하피 전이 나오네요. 역시 고스트 탐지기가 최고. 포획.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
자, 이제 가면귀만 남았죠? 가면귀. 가면귀까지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누가 나왔을까요? 볼까요? 강시. 오! 사일런스하피 후 또 나왔네요. 사일런스하피 후. 그리고 오! 가면귀! S급 가면귀! 아우, 드디어 S급 가면귀가 나왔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가면귀까지 포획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면귀 잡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S급 가면귀가 나왔네요. 오, 못 잡을 줄 알았는데 가면귀까지 포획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면귀는 되게 배트맨처럼 생겼네요. 배트맨 아실려나 모르겠네. 배트맨. 가면귀까지 포획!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가면귀 포획! 가면귀는 S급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업데이트된 가면귀, 화동귀, 사일런스하피 전과 후 모두 다 포획하였습니다. 역시 고스트 탐지기로 잡으니까 엄청 쉬워요. 금방금방 잡아갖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만에 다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잡은 고스트들 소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귀,
네 안에 감춰져 있는 힘을 보여줄게. 난 가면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난 네가 원하는 힘을 줄 수 있어. 말만 해봐.
필살기는요?
긴 촉수로 상대를 칭칭 감고 조르지.
가면귀 S급, 공격력은 이백오십입니다. 특징은 숙주로 삼은 인간을 필요로 함, 가면을 쓴 사람에게 괴력을 선물하는 능력. 스킬은 가면 쓴 사람을 홀려서 정신을 조종한다고 합니다. 스킬 공격력은 삼천이백오십입니다. 그럼 다음 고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화동귀. 화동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동귀는 A급,
내 그림 속으로 들어올래? 나는 화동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난 예술가. 그림 속 공간을 자유자재로 변형하지.
필살기는요?
컬러풀한 물감을 이용해 공격과 방어를 할 수 있어.
A급 화동귀 공격력 이백사십오입니다. 특징은 그림 속으로 사람들을 잡아서 작품으로 전시, 그림 속 공간을 자유자재로 변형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킬은 물감을 녹이거나 굳혀서 공격과 방어를 한다고 합니다. 스킬 공격력은 이천이백입니다. 자, 다음은 C급의 사일런스하피 전과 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일런스하피
우리 애기 웃어야지. 바로 나 사일런스 하피처럼. <laughs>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눈물이 난다면 내 긴 손톱으로 활짝 웃게 만들어줄게. 필살기는요? 길고 가는 나의 손톱으로 할켜버리지.
C급 사일런스하피 전과 후가 똑같습니다. 공격력은 백오고 특징은 딸을 병으로 떠나보낸 후 세상을 떠돌게 됨. 허밍 소리를 내며 우는 아이 앞에 나타남. 스킬은 날카로운 손톱으로 입을 찢거나 할킴. 스킬 공격력은 천사백입니다. 사일런스하피 전과 후가 소개 영상도 똑같고 공격력도 똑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잡은 화동귀와 가면귀 사일런스하피 전과 후를 모두 봤습니다. 그럼 다음 업데이트 될 때까지 안녕!